경기는 끝났지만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다. 그날 밤 수원 실내체육관에는 점수판보다 오래 남은 장면이 있었다. 삼십삼 개의 서브가 지나간 뒤 관중의 박수는 흩어졌고 코트 위의 공기는 이상하리만큼 무거웠다. 누군가는 결과를 기록했고 누군가는 페인을 정리했다. 그러나 아주 작은 한 장면은 그 어떤 기록에도 남지 않았다. 바로 그 장면이 모든 것을 바꾸기 시작했다. 누군가의 발이 한 박자 늦게 멈췄고 누군가의 시선이 순간적으로 굳어졌다. 그 변화는 점수와 무관했고 중계 화면에서도 스쳐 지나갔다. 하지만 그 미세한 흔들림을 끝내 놓치지 않은 사람이 있었다. 경기장 밖에서 조용히 화면을 바라보던 한 인물이었다. 삼십삼 개의 서브는 숫자였다. 그러나 그 밤에 남은 것은 숫자가 아니었다. 한 선수의 리시브가 흔들렸다는 사실보다 더 중요한 질문이 생겼다. 왜 그 순간 이후로 분위기가 달라졌는가? 왜 경기가 끝난 뒤에도 설명되지 않는 침묵이 이어졌는가? 며칠 뒤 전해진 한 소식은 사람들을 더욱 혼란스럽게 만들었다. 보고를 받은 김연경이 직접 움직였다는 이야기였다. 그녀는 늘 후배들의 성장을 멀리서 지켜보는 쪽에 가까웠다. 그런 그녀가 이번에는 영상을 되돌려보기 시작했다는 말이 돌았다. 그날 밤 그녀는 무엇을 본 것일까? 이 이야기는 패배에 대한 변명이 아니다. 또한 한 선수의 부진을 단정하려는 기록도 아니다. 이것은 한 장면이 어떻게 사람의 선택을 바꾸는지에 대한 이야기다. 그리고 그 선택이 한 선수의 시간에 어떤 의미로 남는지에 대한 기록이다. 우리는 지금 그 질문의 시작점에 서 있다. 모든 시작에는 반드시 배경이 있다. 수원에서의 그 밤 역시 갑자기 만들어진 장면은 아니었다. 삼십삼 개의 서브는 우연이 아니라 누적된 선택의 결과였다. 상대팀은 단순히 강한 쪽을 공략하지 않았다. 그들은 구조를 읽었고 가장 흔들릴 수 있는 지점을 골랐다. 경기 전부터 흐름은 미묘하게 달라지고 있었다. 잉쿠시는 시즌 초반부터 공격에서 분명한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었다. 점수는 많지 않았지만 타점과 타이밍은 위협적이었다. 그러나 리시브 라인은 안정적이지 못했다. 그 불안은 상대팀의 분석 테이블 위에서 점점 선명해졌다. 현대건설은 경기 초반부터 같은 선택을 반복했다. 서브는 한 방향으로만 향했다. 리시브가 흔들리면 공격은 늦어지고 공격이 늦어지면 팀 전체가 멈춘다. 이 단순한 공식은 경기 내내 변하지 않았다. 관중석에서는 이유를 알 수 없는 긴장감이 퍼지기 시작했다. 잉쿠시는 첫 실점 이후 표정을 숨기려 애썼다. 그러나 공을 받기 전 미세하게 굳어지는 어깨는 감출 수 없었다. 공이 네트 위를 넘는 짧은 순간에도 시간은 길어졌다.
한 박자 늦은 준비는 연속된 선택을 어렵게 만들었다. 그날의 리시브는 기술 이전의 리듬의 문제였다. 벤치의 시선도 바빠졌다. 전술 보드는 몇 차례 수정됐지만 큰 변화는 없었다. 이유는 명확했다. 리시브 한 사람을 보호하기 위해 구조 전체를 바꾸기에는 시간이 부족했다. 결국 코트 위의 선수는 스스로 버텨야 했다. 중계 화면은 계속해서 같은 장면을 비췄다. 서브 리시브 공격 전환 그리고 다시 서브. 이 반복 속에서 숫자는 점점 쌓여갔다. 삼십삼이라는 숫자는 그렇게 만들어졌다. 누적된 서브는 압박이 되었고 압박은 판단을 늦췄다. 경기가 끝나갈 무렵 관중은 결과를 예상하고 있었다. 그러나 패배보다 더 크게 남은 것은 설명되지 않는 느낌이었다. 왜 이 경기는 이렇게 단조로웠는가? 왜 한 선수에게만 선택이 집중됐는가? 이 질문은 경기 종료와 동시에 남았다. 경기 후 데이터는 빠르게 정리됐다. 서브 방향 성공률, 리시브 효율 모두 수치로 환원됐다. 표면적으로 보면 이것은 단순한 전략 승리였다. 그러나 수치에는 담기지 않는 요소가 있었다. 경기 중 특정 순간 이후 잉쿠시의 움직임이 달라졌다는 점이었다. 그 변화는 눈에 잘 띄지 않았다. 발의 위치는 조금 좁아졌고 시선은 공보다 앞서 움직였다. 이 작은 변화는 경험 많은 선수라면 즉시 알아챌 수 있는 신호였다. 압박이 기술을 건너 심리로 넘어갔다는 증거였다. 그 신호를 알아본 사람이 있었다. 경기 직후 김연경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공식적인 언급도 없었고 해설석에서도 이름은 거의 언급되지 않았다. 그러나 며칠 뒤 조용한 이야기가 돌기 시작했다. 김연경이 그 경기를 다시 보고 있다는 말이었다. 그것은 흔한 일이 아니었다. 그녀는 늘 경기를 멀리서 바라보는 쪽을 선택해왔다. 후배의 시간은 후배가 직접 채워야 한다는 신념도 분명했다. 그런 그녀가 이번에는 화면을 멈추고 되돌렸다는 소식은 의미가 달랐다. 삼십삼 개의 서브가 아니라 그 사이에 끼어있던 장면들 때문이었다. 그날 밤의 진짜 시작은 어쩌면 여기서부터였는지도 모른다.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두 번째 국면은 경기장이 아니라 시간 속에서 시작됐다. 패배 직후가 아니라 그 다음 날 아침부터였다. 잉쿠시는 훈련장에 가장 먼저 도착했고 아무 말 없이 몸을 풀었다. 겉으로 보면 평소와 다르지 않은 하루였다. 그러나 내부에서는 이미 균열이 깊어지고 있었다. 리시브는 기술의 문제가 아니었다. 코치진도 선수도 모두 알고 있었다. 문제는 반복되는 실패가 만들어낸 기억이었다. 공이 오기 전 이미 실패를 떠올리는 순간 리듬은 무너진다.
그 지점에서 선수는 더 이상 현재가 아니라 과거와 싸우게 된다. 분석 회의는 길지 않았다. 데이터는 충분했고 해석도 명확했다. 서브의 방향과 빈도 그리고 성공률은 이미 정리돼 있었다. 그러나 회의실의 공기는 가볍지 않았다. 누구도 결정적인 해법을 쉽게 말하지 못했다. 그때 처음으로 조심스러운 보고가 올라갔다. 경기 후 잉쿠시의 컨디션과 심리 상태에 대한 내용이었다. 훈련 강도를 조절해야 한다는 의견과 오히려 더 정면으로 부딪혀야 한다는 의견이 엇갈렸다. 이 선택의 갈림길은 단순한 전술 문제가 아니었다. 바로 그 시점에 김연경의 이름이 다시 언급되기 시작했다. 공식 요청도 공개 발언도 아니었다. 단지 보고를 전달받았다는 말이 조용히 퍼졌을 뿐이다. 그녀가 직접 움직일 것이라는 예상은 누구도 쉽게 하지 못했다. 그동안의 행보를 아는 사람일수록 더욱 그랬다. 김연경은 늘 선을 지켜왔다. 후배의 실패를 대신 해결해주지 않는다는 원칙은 확고했다. 성장은 대신해 줄 수 없다는 말도 여러 차례 해왔다. 그래서 이번 움직임은 더욱 낯설게 느껴졌다. 그녀가 보고를 받고 영상을 다시 봤다는 소식은 파문을 만들었다. 그녀가 주목한 것은 성공 장면이 아니었다. 득점이나 블로킹도 아니었다. 리시브 이후 잉쿠시의 첫 발걸음. 실패 직후의 시선 처리. 그리고 다음 공을 기다리는 자세였다. 이 세 장면은 데이터로는 설명되지 않았다. 시간이 흐를수록 잉쿠시의 훈련은 조용해졌다. 과도한 수정도 공개적인 질책도 없었다. 대신 반복이 늘어났다. 같은 장면, 같은 거리, 같은 속도. 그리고 같은 실패를 다시 마주하는 시간이었다. 이 과정은 결코 편하지 않았다. 선수에게 가장 어려운 것은 틀린 장면을 다시 보는 일이다. 그러나 잉쿠시는 그 장면을 피하지 않았다. 오히려 질문을 던졌다. 어디서부터 다시 시작해야 하는가? 이 질문은 분위기를 바꿨다. 위험 신호였던 부진은 과제로 바뀌었고 패배는 재정비의 출발점이 됐다. 그 순간부터 잉쿠시는 보호 대상이 아니라 스스로 선택하는 주체로 인식되기 시작했다. 그러나 이 변화가 곧바로 결과로 이어지지는 않았다. 여전히 경기 일정은 촘촘했고 상대팀의 압박은 더 정교해지고 있었다. 한번 흔들린 리시브는 쉽게 회복되지 않는다. 위기는 여전히 현재형이었다. 그리고 바로 그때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순간이 왔습니다. 세 번째 국면은 조용한 공간에서 시작됐다. 훈련장이 아닌 영상실이었다. 불이 낮춰진 방 안에서 화면이 멈췄고 다시 재생됐다.
리모컨을 쥔 손은 급하지 않았고 말도 많지 않았다. 그날 밤을 다시 보는 시간은 그렇게 흘러갔다. 화면 속 잉쿠시는 공을 기다리고 있었다. 자세는 크게 틀리지 않았다. 그러나 아주 짧은 순간 발이 먼저 굳었다. 그 미세한 정지는 다음 동작을 제한했다. 김연경은 그 장면에서 화면을 멈췄다. 말은 길지 않았다. 리시브를 이야기하지도 않았다. 대신 준비라는 단어가 언급됐다. 공을 받기 전이 시간, 실패 이후의 호흡, 그리고 다시 서는 방식이었다. 그 장면은 시각적으로 분명했다. 빈 코트 한가운데 서 있는 잉쿠시. 공은 아직 날아오지 않았고 주변은 조용했다. 김연경은 그 상태가 중요하다고 말했다. 훈련은 변했다기보다 정제됐다. 동작은 줄었고 반복은 늘었다. 속도를 늦추고 같은 거리에서 같은 공을 받았다. 성공보다 실패 이후의 반응을 더 오래 봤다. 이 과정은 눈에 띄지 않았지만 깊게 남았다. 코치진도 개입 방식을 바꿨다. 즉각적인 수정 대신 기다림이 선택됐다. 잉쿠시가 스스로 정리할 시간을 주었다. 누군가 대신 말해주지 않는 침묵의 시간이었다. 그 침묵은 부담이 아니라 신뢰에 가까웠다. 며칠 뒤 첫 변화는 숫자가 아닌 장면에서 나타났다. 리시브 성공률이 아니라 실패 뒤의 움직임이었다. 고개를 숙이지 않았고 바로 다음 위치로 이동했다. 관중은 그 변화를 알아차리지 못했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벤치에서는 분명히 느껴졌다. 경기가 흐르는 동안 잉쿠시는 더 이상 멈추지 않았다. 공이 오지 않아도 준비가 이어졌다. 그 준비는 리듬을 되찾게 했다. 김연경은 이 과정을 끝까지 설명하지 않았다. 공식적인 언급도 없었다. 그녀의 역할은 지도라기보다 방향에 가까웠다. 앞에 서서 끌지 않았고 뒤에서 밀지도 않았다. 이 선택은 상징적이었다. 한 선수의 문제를 개인의 한계로 규정하지 않았다. 구조와 환경 그리고 시선을 함께 바라봤다. 성장은 혼자 하는 일이지만 혼자 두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는 메시지였다. 잉쿠시는 여전히 완성된 선수가 아니다. 위기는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고 다음 경기에서도 시험은 계속될 것이다. 그러나 한 가지는 분명해졌다. 그는 도망치지 않는 법을 배우고 있었다. 삼십삼 개의 서브는 여전히 기록으로 남아있다. 하지만 그 기록 뒤에는 다른 시간이 존재한다.
화면을 멈추고 다시 보는 시간. 말을 아끼고 기다리는 선택. 그리고 다시 서는 연습이다. 이제 질문은 달라진다. 그날 밤 김연경이 본 것은 실패였을까? 아니면 가능성이었을까? 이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리고 다음 장면은 곧 시작된다. 경기장이 다시 조용해졌을 때 비로소 이야기는 정리되기 시작했다. 환호도 비난도 사라진 뒤 남는 것은 선택의 흔적이었다. 삼십삼 개의 서브는 하나의 사건으로 기록됐지만 그 이후의 시간은 기록되지 않는 영역에 속해 있었다. 바로 그 지점에서 이 이야기는 의미를 가진다. 잉쿠시의 변화는 극적인 반전이 아니었다. 하루아침에 결과가 달라지지도 않았다. 그러나 실패를 대하는 태도는 분명히 달라졌다. 고개를 숙이는 대신 다음 공을 준비했고 멈추는 대신 움직임을 이어갔다. 김연경의 선택도 마찬가지였다. 그녀는 해결책을 대신 제시하지 않았다. 정답을 알려주지도 않았다. 다만 한 장면을 함께 바라보고 그 장면을 피하지 않게 했다. 이 방식은 빠르지 않다. 즉각적인 성과를 약속하지도 않는다. 그러나 오래 남는다. 선수가 스스로를 다시 믿게 만드는 과정은 언제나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이다. 스포츠에서 실패는 늘 존재한다. 문제는 그 실패 이후의 방향이다. 비난으로 굳어질 것인가? 질문으로 바뀔 것인가? 그 선택이 결국 선수를 결정한다. 삼십삼 개의 서브는 잉쿠시를 흔들었다. 그러나 그 서브가 모든 것을 규정하지는 못했다. 한 사람의 시선과 한 번의 멈춤과 다시 시작하려는 의지가 남아있었기 때문이다. 이제 관중은 다른 질문을 던지게 된다. 다음 경기에서 몇 점을 낼 것인가가 아니라 어떤 자세로 코트에 설 것인가다. 그 질문은 점수보다 오래 남는다. 이 이야기는 아직 진행 중이다. 결말은 정해지지 않았다. 그러나 한 가지는 분명하다. 도망치지 않는 선택은 이미 시작됐다는 점이다. 그날 밤 김연경이 본 것은 무엇이었을까? 실패의 장면이었을까? 아니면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가능성이었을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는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어쩌면 다음 장면 속에 있을지도 모른다.